안녕하세요. 무당 고춘자입니다. 오. 저는 이 길을 삼십구 년을 지금 걸어오면서 정말 앞만 보고 외길 인생으로 만신길을 걸어오다 보니까 파묘 <laughs> 영화도 자문을 하게 되고 또 이 좋은 동치미 프로그램에도 찾아주시고 이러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
감사합니다.
아, 환영합니다.
아이고,
우리 며느리.
아, 예, 안녕하세요. 어, 무당 고춘자 어머니의 며느리자 신딸, 어, 무당 십 년차 된 무속인 이다영입니다. 오늘 그 사랑니를 뽑고 와서.
아, 진짜?
<laughs> 너무 너무 많이 부어서 긴장도 되는데 막 얼굴도 붓고 이래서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아. 맞아.
아, 사랑니 펴졌어요?
아, 계속
네, 사랑니를 뽑았는데.
근데 머리 처음에는 저 이렇게 머리가 잘 돼 있어서 몰랐어, 몰랐어.
네, 그 여기를 일부러 가리고 왔어요. 그래서.
어, 잘하셨어요.
깜짝 같아요.
잘하셨어요.
예.
네.
괜찮아.
여기 전부 다 알 거야. 묘 하나 잘못 건들면 어떻게 되는지.
딱 보니 묘바람.
아니 근데 두 분이 어떻게 영화에는 참여를 하시게 된 거예요?
그 장재영 감독님께서 이제 요즘에 젊은 엔진 무당들이 많잖아요.
예. 음.
그러니까 이제 전국으로 이 소배를 하셨는가 봐요. 찾아 들어가니까 찾아서 올라가면 고춘자 이다영이가 있고 또 지방에 가서 또 찾아서 올라가니까 또 고춘자 이다영이가 있고 그러니까 몇 군데를 하셨대요.
어. 아.
많이 찾았대요.
네.
이다영이가 이제 전화를 받아서 음. 이렇게 이렇게 왔다 그래요. 그래서 내가 야, 사기꾼이다 하지 마. 왜냐하면 그런 전화가 너무 많이 오는 거야.
아.
너무 많이 오는 거야.
어.
그래서 잘 알아봐라.
어.
찾아보고 알아보고 해라 했더니 <laughs> 한번 전화 귀에다 대고 어머니 사기꾼이 아니고 분신사바하고 이거 영화 감독이
어.
진짜?
사바.
어.
사바.
아, 비슷하네. 분신사바.
사바하라는 영화가
네, 하신 분이라고.
네, 네, 네.
아, 그래서 그럼 한번 약속을 잡아보라 해서 잡았죠.
어. 어, 그래서.
그래서 자문 역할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
네, 그래서 잡았는데 보니까 아, 잘하면 무당 편견을 좀 깰 수 있겠구나 싶어서 하게 됐습니다.
아.
그래서 한 일 년 반 정도를.
아.
그렇죠. 일 년 반, 이 년 정도. 그러니까 장재영 감독님이랑 이 년이 된 거는 지금부터 한 사, 오 년 전쯤?
이 년 정도.
음.
오래
그렇게 오래되셨어요?
네네.
준비하셨네.
처음에 준비 단계에서부터 연락을 주셔서 이런 대본이 있는데 무속 자문에 관련된 선생님들을 찾고 있다.
자문하고, 아.
그렇게 말씀을 주셔서 저희가 이제 또 대본도 받고 어머니 말씀하신 것처럼 그 대본에 나온 이 무당이 너무나 멋있는 거예요.
아.
어.
대본도 너무 재밌었고.
어.
그래서 어머니가 이거를 하자라고 결정하신 이후에 저희가 이제 가는 곳마다 기도터마다 뭐 바다든 산이든 항상 가셔서 어머니가 초 켜고 기도를 드리셨어요.
아니, 개봉 날짜도 어떻게 좀 조언을 해주셨다면서요?
맞아요. 네네네.
진짜요?
어.
원래는 그게 이제 제가 알기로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달 개봉 예정으로 알고 있었는데 장지현 감독님께서 어느 날 전화가 오셔서 어머니한테 이제 어머니 편하니까 이제 어머니 어머니 하거든요.
예, 예. 음.
어머니 이 영화사에서 조금 어, 문제가 나왔는데 올해 십일월 달 말고 내년 이월 달 어떻습니까? 이렇게 전화가 온 거예요.
어.
근데 어머니께서 장지현 감독님이 닭띠시거든요. 음. 닭띠하고 내년에 이천이십사 년 기운이 맞다.
어.
어, 이십사 년 이월로 넘겨라. 이거 다, 날짜가 요 정도, 요 정도 나오는데 어떻습니까?
어.
어, 이십이 일이다. <laughs>
진짜?
날짜까지.
근데 짚어주셨네.
어.
그 천만 영화가 나올 줄이야.
아니 그 영화가 지금 대박이 났잖아요.
어.
해외에 나가고 보너스 받으셨어. 그게 중요해.
아, 보너스. 어, 어.
어, 그죠? 보너스.
어, 그렇지.
응.
아니 저 보너스 보너스 얘기할까요?
이, 이 자리에서 말씀하세요, 보너스.
네.
원래는 소에서요. 어, 내가
아, 쇼, 쇼 나왔어.
아, 그거 진짜 말하니.
얼마 얼마.
천, 천만이 나오면 냉장고를 한 대 사준다고
네.
예,
그랬는데요.
아하.
예, 예.
냉장고 집을 지가지고 사준다 했는데
너무 작다.
했는데.
아직까지 시소,
강간무소식이야?
아, 연락 없어요?
시소식이 시소식이 무소식입니다.
야.
야,
기다리고 계시구나.
냉장고 필요합니다.
예, 아.
예.
아니 저는 잘 된 걸로 대만족이에요.
예. 아유, 아니죠.
방송 보시면 아마 준비해 주실 텐데.
아예 준비해야지, 준비해야지.
봐야지. 동치미가 얼마나 인기 있어.
아니, 왜냐하면 그냥 자문만 한 게 아니라 촬영 현장마다 다 다니시고,
아니, 근데, 어. 아, 그럼 이거, 이거, 이거 가르쳐 주시고 그러신 거예요?
어, 그 다 갔대.
진짜?
다 가고.
이 장면의 원조, 원조세요.
이거?
아,
아, 진짜?
저는 일 년에 한 번씩 강원도 태백산에 제를 지내요. 제가 원래 태백이니까 네, 네.
음,
제를 지내는데 제가 며칠 날 제를 지내는데 한번 같이 가실래요 했더니 어. 몇 분이 오셨어요. 열 몇 분이 오셨어요.
음,
네, 네. 와서 제를 지내는 모습을 볼 때 거기서 내가 이렇게 하는 거를 장재현 감독님이 따가지고 가셨어요.
아, 보고.
음.
이거를.
따, 따,
저거다!
<laughs>
따가서 안무 따듯이.
저거다! 저거다!
어.
이거를 저도 본의 아니게 이십 년 후에 내 모습을 만들어가지고 숲을 밑에서 나오고 차 뒤에
어. 음.
출연하셨어요?
<laughs>
하림 할머니.
아, 그래요?
아, 그
아.
아, 냉장고보다 더 받으셔야 되네, 지금.
할머니 있잖아. 안개 속에 이렇게 쫙
아니, 출연료,
천만 배우시네, 배우.
나오는 거.
출연료도.
사실은 너무 동, 나, 어머, 너무 신기해하면서 어. 듣는 이야기로 봐서는 그냥 듣는 우리 후배 같은데.
그러니까요, 개그맨 후배인데 얼마 전에 기사가 났어요.
예.
네.
무속인인데 이게 무슨 얘기예요?
예. 아.
예, 일단 우리 좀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어.
예.
네. 네, 안녕하세요. 주연아, 너 주연이 너 음, 연락 짬뽕나.
맞아.
예전에 개그우먼 김주연이었습니다. 네, 지금은 현재 무속인 언니로 활동하고 있는 김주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주연아.
아.
어떻게 된 거예요, 무속인이?
분위기, 분위기는 김영희 씨가 무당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니야. 전 어디 가서 올해 제가 어떻게 되냐고 저한테 묻더라고요.
<laughs> 오늘 그 얘기를 좀 풀긴 풀어야겠다.
어떻게 그러면 무속인, 예, 예.
아, 제가 뭐 십오 년 동안 개그우먼 활동을 하다가요.
예.
어, 이 년 전에 갑자기 이제 신이 내렸거든요.
오, 이 년 전에?
네, 근데 이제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냥 조용히 조용히 하고 있는데 최근에 제 근황이 알려졌잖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생각한 김에 이제 좋은 에너지를 좀 음, 주고 싶어서 어, 출연을 하자 이렇게
음.
오,
생각을 하고 용기를 내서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아유, 아유, 오늘 얘기 많이 풀어주세요.
아, 예, 아.
아유, 이렇게 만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예. 맞아요.
원래 만났는데 두 분이 함께 무당이 되신 건지
그러니까 대박이야.
어.
아니면 따로 만난 건지 그전에는 어떤 관계였는지 도대체 상상이 안 가거든요.
아들이 소개해서 된 건지. 어.
그 이야기를 우리 며느리 무당 이다영 마담님의 이야기로 저희가.
아. 네. 자, 이다영 마담님. 나는 신어머니를 시어머니로 모시게 됐다.
어, 이 라임 좋다. 어.
신어머니를 시어머니로.
시어머니로. 어.
네.
네.
저는 원래 이제 어렸을 때부터 무병이나 신병 이런 증상을 사실 잘 못 느껴봤었어요.
음.
근데 지금 와서 이렇게 무당이 되어서 지난 과거를 봤을 때는 아, 그게 무병이었구나. 우리 집에 신가물이 있었고 조상에 그렇게 편치 못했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렸을 적부터 이게 좀 집이 원만하지는 않았어요.
음.
아버지도 좀 많이 몸이 편찮으셨고 어머니도 이렇게 좀 항상 가정 형편이 좀 어려웠었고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항상 생활을 하다 보면 저는 항상 어렸을 때부터 꿈을 좀 많이 꿨어요. 밤에 자면 꿈을 하루도 안 꾸는 날도 없이
음.
오.
매일 꿈을 꾸고 그 꿈이 또 가위에 잘 눌리고 어, 가위에 잘 눌리고 또 잘 맞기도 하고.
오. 오.
음. 근데 아버님이 이제 신부전증으로 일주일에 세 번씩 신장 투석을 하세요.
아.
그래서 신장 투석을 하시다 보니까 이제 너무 견디기 힘드셔서 어, 이식을 받아야 되는데 이식을 받자고 하니 이제 친정 어머니의 신장을 아버님한테 이제 이식을 하려고 날짜를 잡아놓은 거예요. 이제 날짜를 잡아놓고 제가 그때도 꿈을 자꾸 꾸는데 저희 집에서 뭐 예를 들어 상여가 나가는 꿈을 꾼다든지 뭐 집에 검은 차가 들어와 있다든지 뭐 검은 옷을 입은 사람들이 막 집을 들어온다든지 이렇게 지, 검색을 해보면 집안에 상난다, 초상난다, 집안에 우환이다 하는 꿈은 다 꾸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에 이제 보험 일을 하고 있었는데 보험회사라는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많은 사람들을 만나잖아요. 그중에 이제 아는 언니 한 분이 이제 이런 무업을 하시는 무당이 있으셨는데 제가 무작정 그분한테 찾아가서 언니 나 굿해달라. 굿이란 걸도 해본 적도 없고 어디 뭐 점을 본 적도 없는데 이상하게 내가 굿을 해야 우리 아버지가 살 것 같다. 아니면 아버지가 안 죽으면 엄마가 죽을 것 같다. 아, 그렇게 제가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 점상에 앉아서 이 언니 보고 점 보라고 해놓고 내가 점을 보고 있는 거예요. 어, 언니 우리 집 이렇지.
어, 어.
우리 아버지 이렇지. 좀 이상하지. 나 굿해야 되지. 근데 나 돈 이거밖에 없으니까 굿해줘. 이렇게 된 거예요. 그 언니는 이제 방금 신을 받아서 점을 보거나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는 있지만 굿을 모두 진행을 하기에는 어려운 이제 방금 애동이라고 해야 되죠. 애동이 무당이었어요. 그래서 그분의 신어머니가 이제 그날 굿을 와서 진행을 해주셔야 되는데 제가 굿하는 날 굿을 하러 갔더니 그 굿을 하러 오신 분이 이제 어머니신 거예요.
오.
아, 그때까지는 아무런 관계가 아니었던 거죠.
세상에.
신어머니이기만 했던 거죠.
의뢰인과 고객의 입장에서 만나신 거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지금 아들은 등장도 안 했어요.
아니, 근데 아버지는 아버지는 괜찮으셨어요?
아, 뭐, 어.
아버지는 저희 아버지가 이제 신부전증 환자들이 그래요. 이게 막 몸이 새카맣고 입술도 새카맣고 막 빼짝 마르고 그러셨어요. 방, 방금 누가 돌아가신다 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몸이 좀 안 좋으셨어요. 근데 지금은 나가시면 뭐 양복 입으면 대기업 회장입니다.
무슨 일이야?
<laughs> 제가 이제 그렇게 해서 신을 받다 보니까 부모님은 모르시고 어 이제 저는 지방에 사는데 어머니 계시는 곳은 여기 서울 경기도 쪽이었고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하기에는 너무 어렵고 하니까 어머니가 그러면 애기야 네가 그 멀리서 어떻게 혼자서 왔다 갔다 하겠느냐.
그치.
엄마가 비, 인천에 빌라가 허름한 데가 아무도 안 사는 세를 주고 있는데 그 사람이 이제 나갈 때가 됐으니 그냥 네가 거기 들어가서 살아라.
음.
돈은 필요 없고.
그래서 어, 돈도 안 받고.
그래서 아들을 만나기 시작하는 거야.
신어머니니까.
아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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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아직도 아직 아직 아직도 아들이 등장을 안 해.
등장 안
그래서
아들 언제 식장에서 보는 거야? 뭐 어디서 보는 거야?
아니 그래서 그 제가 인천에 있었는데 인천 그 동네가 조금 허름하고 외진 도시다 보니까
아직 아니야.
네.
어머니가 또 걱정이 되셨나 봐요. 네. 제가 어린 나이에 혼자 그렇게 외롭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집에 들어와라. 그래서 어머니 집에 제가 일 년 정도를 같이 살았어요.
그래서 만난 거야.
이제 만나 이제 이제 만나는데
아 이게 돌아 돌아 지방에서 인천으로 가서 여기까지 왔네.
이제 들어갔어, 이제.
이제 왔어, 이제 왔어.
저희 신랑도 이제 저랑 동갑이에요.
네.
저랑 동갑인데 저희 신랑이 이제
셋째 아들 중에 누구? 아들 셋 중에 셋째.
셋째. 어, 막내, 막내, 막내인데 우리 아들도 이제 아, 우리 아들이 <laughs> 우리 신랑도 이제는 집에 어머니, 그러니까 지방에서 일을 하다가 조선소에서 일을 하다가
셋째, 막내.
어.
용접공을 하다가 어머니랑 이제 어, 사업 일을 하면서 경기도 쪽으로 올라오면서 좀 이제 혼자 있다 보니까 저도 혼자고 신랑도 혼자고 그러니까 이게 조금 뭐 친구처럼 음, 서로 뭐 영화도 보고 밥도 먹고 뭐 이런 식으로 좀 친구처럼 지냈는데 제가 처음 솔직히 어머니한테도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laughs> 우리 동생, 우리 우리 신랑을 봤는데 막내 동생 같은 거예요, 그냥.
어. 음. 아, 안, 남자로 안 느껴져.
남자의 기운보다는 그냥 그냥 애기 같은.
어.
우리 신랑은 막내고 전 장녀거든요.
남자로 안 느껴져.
근데 반응이 얘가 그냥 내가 아끼는 애였지 아들을 줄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아니야, 난 내가 보니까 어머니가 약간 이렇게 엉덩이를
어, 그랬으면
그래, 어,
그거 아닌가?
진짜 어떻게 된?
일부러 한 것 같아.
이건 어머니만 알 수 있어.
아니 처음에는요, 아니 처음에는요 요즘 여인이 아니에요.
어.
아.
제가 처음에 결혼하기 전에 이렇게 데리고 일 년을 있었는데 이 예의가요. 그리고 생각하는 거,
반듯하고.
깊구나.
그래.
또 이렇게 지가 서야 될 자리, 앉아야 될 자리 알고 예의가 다 어긋난 일이 없어서 아 저런 게 며느리가 되면 참 좋은데
지혜가 있었구나.
오.
이미 신딸이 돼 있었잖아요.
음.
어.
음.
만드는 거야.
좋은데 이미 신딸이 돼 있으니까 신딸로 아끼는 마음과 어. 내가 만약에 야를 며느리로 받아들인다면 내가 야한테 이걸 이 마음이 갈 수 있을까?
음.
혹여 내가 또 잘못 잘못 생각해서 내가 또 어긋날 수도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근데 이제 보니까 너무 탐이 나요. 그래서 내가 물었어요.
마음에 들어. 어.
아들 보고 우리 아들 이름을 부르면서 너 다영이가 어떠니? 이러니까 히히 엄마는 이래요.
음.
어.
우리
<laughs>
친구
아들이
좋았구나, 좋아.
같았으니까.
그래서 이제 친구니까.
<laughs>
어.
그래서 제가 우리 아들내미를 가만히 가만히 사비를 많이 썼어요. 어. 데리고 나가 극장 가, 데리고 나가.
아이, 뭐야.
아, 그래.
마음에 드셔서, 아.
중간에 엄마가 있었네.
아, 후반 작업 다
백화점이라도 좀 가라.
아, 다 하셨네.
하셨네. 아이.
없는 돈에 카드도 꺼내가지고 정말 이렇게
어머니가 아이, 만드셨네.
이러셨네.
해봐라 그랬더니 어느 날 예, 예, 예.
아들하고 붙여주려고 데이트시키고.
너무 너무 진짜 이 시대 여인이 아니라.
어쩐지 아까 인천 빌라부터 그냥 살라고 그러더라고.
그래,
그냥
아니,
아이,
들어오라고.
아니, 아니 그때는 아무 생각이
돈이 어마어마하게
어,
없었어요.
들었어.
네, 네, 네.
예.
너무 친정 엄마 아버지한테도 생각하고 너무 잘하고 또 집에 오시는 손님들한테도 너무 잘하니까 또 나한테도 그렇고 그래서 그렇게 해갖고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인천을 간대요.
잘하고.
음.
어디 왜 가니? 이러니까 엄마 그냥 물지 말고 우리 놀러 갔다 올게요. 그 내일 와요 이래요.
둘이서?
오.
둘이서?
그날이 그날이네.
오.
내가 속으로 됐다 됐다 됐다
박수 쳤어.
아니,
이러고.
됐다.
아니, 아니, 애들이 결혼도 안 했는데.
내려온다. 됐다.
어이, 지 어, 어머니 일박 이일로 갔다 온다는데 아들이 아무리
지금 봤어? 이게 뭐야, 이게.
아이, 상관없어.
아들이지만
그냥 가서 어떻게 하면 되겠지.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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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어머니.
가서 어떻게 하면 되겠지.
이건 고급 야, 나 너무 놀랐어요.
진짜 주연아에서 이게 왜냐면 지금의 모습으로도 잘 사실은 상상이 잘 안 되고
난 진짜 놀랐어.
음.
어떻게 이거를 무속인의 삶을 맞이하게 된 건가요?
어, 일단 뭐 신내림을 재작년에 받았잖아요. 내림은 재작년에 받았는데 사실 신병은 그 전부터 있었어요.
어떻게?
아, 아프게.
어, 그래서 이제 신, 어, 하루는 낮에는 멀쩡해요.
어떻게 왔어요?
어, 저녁에 이제 만나자 약속했는데 저녁 되면 갑자기 열이 펄펄 나면서 아파.
어.
어머.
어.
어, 어, 미안해. 내일 다시 만나자. 그래서 다시 약속 잡아서 낮에 또 멀쩡해. 또 밤에 나가려고 하면 또 열이 펄펄 나서 못 나가게 해.
또 아파. 신기하네.
어, 그러다가 또 이제 몸이 안 좋아서 하는 하혈, 어, 하혈을
어, 어. 하혈을 했어?
하여.
했어요.
오.
근데 그냥 아, 몸이 워낙 약해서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그걸 이 년을 했는데 야, 너는 피 말라서 죽을 수도 있는데 너는 안 신기, 어, 안 죽은 게 신기하다 이러더라고요.
어. 내 말이.
그래서 마지막에는 그게 이제 다 모든 게 신병인지 모르고 있었는데 마지막에는 딱 반신마비가 와버리더라고요.
어. 예. 어, 너무 무섭다.
그래서 이제 대학병원까지 다 갔는데 뭐 평생 이렇게 살아야 된다.
오?
그 말 한마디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
아, 끔찍하다.
아, 평생 이 나이에? 어, 너무 충격이 먹어가지고 이제 눈물밖에 안 나오는 거야.
어. 어.
그리고 이제, 이제 집에서 울고 있는데 내 입에서 어, 네 아빠 아니면 너 데리고 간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제 입에서.
나도 모르게. 어.
네, 그래서 이게 너무 무섭잖아요, 말하는 게.
음.
근데 처음에는 사실은 너 데리고 간다 이런 적이 있어요. 그래서 데리고 가서 이랬어요.
음.
<laughs> 솔직하게 말해서. 어, 근데 이제 몇 년이 지난 후에 네 아빠 이렇게 거니까 아, 그건 안 되겠다.
음.
나는 신을 받아야 되겠구나. 어, 그러고 이제 신내림을 받게 됐는데 딱 신굿 전날 제가 그 말을 한 거거든요.
아.
어, 신굿 하는 날 선생님, 어떤 선생님 한 분이 너 오늘 안 왔으면 네 아빠 아니면 너 둘 중에 하나 데리고 갈라 그랬다.
어.
딱 이러시더라고요.
오. 주연 씨 집안에는 혹시 가족 중에 혹시 계신가요?
아니 없어요. 네, 없어서 전혀 그런 게 없었는데 외할아버지가 이제 서른일곱에 돌아가셨거든요.
아무도 안 계시고. 응.
음.
근데 이제 돌아가시기 전에 어떤 스님이 이제 지나가면서 뭐 아들이 뭐 북두칠성 뭐 몸에 진짜 실제로 북두칠성이 있었대요. 외할아버지가. 칠성줄 기도 많이 해주라고 명이 좀 짧다 이랬는데 서른일곱에 돌아가신 거예요. 근데 제가 서른일곱에 딱 신을 받았거든요.
음.
오?
아.
이렇게 무속인 분들도 오늘 모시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정말 의지하고 싶고 위로의 말을 듣고 싶을 때 찾아가 보는 분들이잖아요.
네. 네.
그럴 때가 언제냐면 왜 이렇게 안 풀리지?
맞아.
<laughs> 이런 순간이 올 때 생각나는 분들이거든요.
왜 이렇게 기고 안 보이지? 어, 예.
이분도 뭔가 답답함이 계속 있었다고 하는데 그 이야기를 오늘 동치미에서 좀 펑 하고 풀어보겠다고 우리 나미애 마담님의 이야기 바로 청해 듣겠습니다.
어. 음. 예. 네. 나미애 마담님, 나는 사십 년째 꼬인 내 팔자와 싸우는 중이다.
이야, 사십 년째.
어,
아,
슬프다.
뭘까?
제가 팔십사 년도에 이제 워낙 어릴 때부터 음악을 좋아했으니까 그때부터 준비해서 팔십오 년도에 케이비에스 드라마 주제가를 부르면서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오.
그리고 팔십육 년도에 제 이제 엘피판이죠. 사랑했던 너라는 곡으로 음반을 내서 그때 승승장구했어요.
음.
채널만 틀면 제 노래가 나와서 어, 제 친구가 와, 너 정말 잘 되겠다.
오.
너 이제 앞으로 못 볼 것 같은데 이러면서, 그리고 가요 탑텐에 제가 십 위까지 올라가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어, 왠지 해가 거듭될수록 자꾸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오.
힘들다 보니까 뒤따라오는 게 생활고잖아요.
맞아.
음, 맞아.
어, 그러니까 집에 쌀 살 돈도 없고, 그렇다고 타이틀은 연예인인데 집 밖에를 나가기가 싫은 거죠.
아이고.
우울증이 너무 심하게 와가지고 제가 지금까지 약을 먹고 있어요.
어?
아.
그 약이 없으면 버틸 수, 수가 없어.
어.
그 와중에 또 엄마랑 저랑 단 둘이 살고 있는데 다른 딸들은 다 출가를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엄마를 모시고 지금까지 살면서 한 번도 엄마랑 떨어져 살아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안 먹어도 나는 엄마를 다 챙기는 편이에요.
어.
그런데 쌀이 없는 거야, 쌀이.
뭐 쌀도 없는데 어떡해. 어.
쌀독에 쌀이 없는데 엄마는 지금 위암에 걸렸어.
오.
어머.
뭘 많이 챙겨드려야 되는데 그 없다는 이야기를 할 수가 없을 만큼 자식으로서 너무 죄송한 거예요. 그 수술은 정말 잘 됐어요. 잘 됐는데 퇴원하고 집으로 모셨는데 그때도 쌀이 없으니까 죽하고 간장하고 놓고 딱 내밀었는데 너무 죄송하죠. 안 되겠다. 이걸 근데 제가 번 적이 없으니까 누구한텐가 이게 돈을 빌려야 되는데 그런 말이 입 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내 성격이지 그것도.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아가고 그냥 손가락을 빨고 그러고 사는 거야. 근데 엄마는 기운을 차리게 해드려야 되는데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한숨을 푹푹 쉬다가 언뜻 생각나는 게 내가 평소에 이렇게 어려울 때 쓸 수 있겠지 하고 푼푼이 순간순간 잔돈이 생기면 모았던 돼지 저금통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오.
그래서 돼지 저금통을 이렇게 털었어. 털었더니 오백 원짜리만 모았거든 그때. 그리고 만 원짜리 있으면 그것도 나중에 요긴하게 쓸 수 있겠지.
아, 구겨서 막 넣고.
그리고 만 원짜리, 천 원짜리만 구겨서 막 넣었던 게 막 다 나오는 거야.
그 오.
그래서 내가 그걸 두 손으로 움켜쥐고 주머니에 가득 채워서 넣고 바로 마트로 막 달려가서 선생님.
쌀 샀구나.
쌀도 사고 고기를 샀어.
어, 엄마애들이.
고기를 사고 엄마한테 바로 이제 이렇게 데워서 드렸지. 그랬더니 엄마가 자리에 일어나는 것도 너무 힘들어 하셨는데 일어나셔서 제가 구웠던 그 고기를 드시고 조금 기운을 차리시는 그 모습 보니까 내가 너무 행복한 거야. 그리고 왜 가수로서 일자리가 없으니까 돈을 벌어서 엄마를 모셔야 되는데 일자리가 없으니까 노동청에 찾아가서 이거를 처음 한번 써봤어요.
음. 음.
엄마를 모시고 산다. 근데 그게 거기서 통과가 돼가지고 제가 나라의 어떤 국비 자금을 받아서 이백만 원을 받아서 음. 바리스타 자격증을 땄어요.
어.
아, 난 이제 그때 우울증이 너무 심했는데 그 커피를 추출하면서 우울증이 조금씩 조금씩 막 낫고 빵도 만들고 그래서 이걸 만들어서 팔아야 되겠다. 이제 그러면 팔아서 돈을 마련해서 엄마 쌀도 사고 엄마 옷도 사주고 막 이렇게 할 수 있겠다 했는데 딱 커피숍에 가서 저 좀 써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이력서를 내밀었어. 그랬더니 돌아오는 거는 집에 돌아가시면 제가 전화 드릴게요. 그, 응, 하시더라고 말씀을. 근데 연락이 안 오는 거야.
안 된 거지. 안 된 거야.
다음 가게를 또 가서 또 내밀었어. 또 연락이 안 와.
왜 그러지? 얼굴도 이쁜데? 충분한데?
그러니까.
그래서 나중에 다음번 가게에서 들은 이야기는 너무 하늘이 무너지는 얘기를 들었어. 우리는 자격증 필요 없어요.
맞아, 자격증 필요 없어요. 그거는.
젊은 사람 찾아요.
어, 그래, 맞아.
아.
맞아.
커피 바리스타는 아무 필요 없어요.
커피집은 왜냐면
자격증을 괜히
필요 없어.
잘생긴, 어, 어, 어.
내밀었어.
자기네들이 가르쳐줄 수 있다는 거야.
널 젊어 보였는데 괜히 괜히 자격증에 나이 써서 정직하게.
그러니까 그러면 나는 이거 하나 믿고 국비를 받아서 배웠는데
소용이
돈을 못 벌어.
나이 때문에 소용이 없는 거야.
없어.
맞아, 맞아.
아.
근데 그걸 사실 엄마한테 차마 말을 뗄 수가 없었어. 난 이 돈 벌 수 있어 엄마 했는데. 그래서 그 뽀드득거리는 눈을 밟으면서 또 이렇게 상심을 하고 있었어. 많이. 진짜 그 생활고 때문에 제가 진짜 많이 힘들었어요.
음.
지금까지도 항상 그래서 그때 생각하면서 늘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 아유, 아,
<laughs>
아.
뭐야. 아니, 근데 그러고 난 다음에도 그 트로트 프로그램 나가셨잖아요.
네, 나갔어요.
네.
예.
근데 제가 세상에 태어나서 제일 좋아하는 게 노래인데 마이크를 들 수 있는 기회가 없으니까 포기를, 거의 포기를 하고 있었어. 그런데 엄마가 나한테 내가 죽기 전에 우리 딸이 큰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걸 꼭 보고 싶다는 거예요.
어.
근데 그런 프로그램이 있다는데 한번 나가보지 않겠냐고.
가요 무대.
아, 엄마가.
아니, 아니야.
옛날엔 그런 게 있었지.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이야.
경연대.
예, 예.
아.
나는 어, 최초의 최초.
최초 경연 프로그램이었어요. 트로트 최초.
지금 많은 프로그램이 있지만 그때 최초였어요.
어. 어.
엄마, 저는 비록 삼십 년 동안 무명 가수였지만 자존심을 갖고 산다. 난 못 나가요. 그랬더니 나를 봐서라도 내가 정말 지금 몸도 아프고 죽기 전에 우리 딸이 인정받고 큰 박수 받는 걸 보고 싶다는 거죠.
어.
그래서 제 방에 가서 고민을 해서 가서 제 자존심이 뭐라고, 내 자존심보다 엄마를 많이 웃게 해드리자 싶어서 거기다 마지막 날 접수를 했어요. 접수하고 한 번 무대만 쓰고 그냥 나오면 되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 무대가 터진 거예요.
계속 올라가.
그 무대가 딱 불렀는데
계속 올라가.
무슨 노래였어요?
님은 먼 곳에.
아, 니
님은 먼 곳에?
어, 님은 먼 곳을 불렀는데 그 방송이 딱 방영되자마자서부터 난리가 난 거예요. 그리고 삼십 년 동안의 무명 생활이 그 노래 하나로 갑자기 나미애라는 이름이 이렇게 부각이 되면서 기자들 다 찾아오고 막 잡지에
어.
아이고.
실리고 방송 스케줄 막 자...
어.
<gasps> 엄마가 막 울면서 우리 딸 이제 성공했다고 하시는 거야.
사람이 이렇게 우리가 궁합을 보는 이제 남녀가 만났을 때 궁합도 보고 어, 누구나 사주팔자가 있다 그러잖아요.
예, 예.
그 사주팔자는 정해져 있어요?
제가 이제 이야기를 저는 한 오 대로 내려오면서 선배님들하고 같이 아주 애동이 때서부터 음. 살았었는데 그 어른들이 하시는 말씀이 딱 맞는 것 같아요. 팔자는 고칠 수가 있대요. 음. 왜냐면 팔자는 거꾸로 들어도 팔, 바로 들어도 팔, 옆으로 들어도 팔밖에 안 되니까. 그걸 딱 뭐를 얘기를 하시냐면 여자가 수십 번 시집을 가다 보면은 좋은 남편을 만나서 사주팔자가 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주는 못 바꾸는 거예요.
음.
사주는 논밭전지를 다 팔고 있는 거를 다 갖다 놔둬도 사주는 못 팔아요.
사주는 이제 변할 수 없다, 바꿀 수 없다 하셨는데 제가 갔던 데에서는 한 몇 분은 제 손을 잡고 그냥 바로 막 펑펑 우시면서
네.
어.
연예인 사주가 아닌데 그렇게 화려한 성향도 아니고 예, 자체는 독립영화 성향인데 그러니까 작은 일에도 막 크게 받고 이럴 텐데 연예계에 뛰어들어서 이렇게 잘하고 있는 거 보면 네가 네 사주를 꺾었다 한번 이렇게
맞아, 맞아. 맞아. 텐션이.
이야.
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완전 모진 풍파를 겪고 막 무너졌었는데 요즘 다시 또, 또 활발하게 활동하고
그치.
오.
재기를 한 것 때문에 또 이렇게 기쁠 때도 불안하니까 무서운 거예요.
무서워서.
또 안 좋은 인생일까 봐?
또, 또 잃을까 봐. 그래서 최근에도 찾아갔더니 아우 좋은데 왜 왔냐고. 다, 다 좋은데 자꾸 이런데 자주 오지 마.
어.
좋을 때는 막 이래가지고 어, 운 나눠주는 거라고.
그래, 그거 습관이야.
응.
그러면서 결국 네가 한 번 더 꺾었어 이러는 거예요. 그럼 저는 사주를 두 번 꺾은 건지 팔자를 꺾은 건지.
어.
아니 그게 아니고 본인 자체가 불안초조가 많은 거야.
예. 예.
어, 사주하고 팔자하고 상관없이 본인 자체가 원래 연예인으로 안 빠졌을, 안 빠졌을, 원래 본인은 남자로 태어났어야 돼.
아.
근데 남자, 남자로 태어나서 당신네 집안에 남자로
균형이군.
김군.
태어나서 가문을 일구고 나가든지 아니면 니는 칠남봉 팔건달로 으로 살았어야 돼.
김씨. 어머.
근데 본인이 여자로 태어나면서 연예인으로 빠졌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희석이 되면서 삽니다. 뭔 얘기인지 알겠죠?
어.
희망을 가지세요.
예.
무당들 자꾸 찾아가지 마. 무당 안 하려거든.
예.
어.
<laughs>
근데
왜 어디 우리 선우은숙 선생님한테도 할 말씀 해주실 말씀 있으세요?
나는 사실 우리 고 선생님한테 한 말씀 듣고 싶은데
네.
듣고 싶어?
겁이 나서 겁이 나서 못 여쭤보겠어.
어.
우리 선우 선생님께서 선생님께서는 이렇게 큰 거는 예를 들어서 돈이 크게 나가는 거는 쉽게 포기를 잘 하셔요.
아.
저봐, 맞아.
근데 잔자부리한테 잔자부리한테 좀 애착심을 많이 가지시는 그런 형상이에요. 얼굴 형상에서. 그러다니까 괜찮겠지가 나를 때릴 줄 모르는 거야.
음.
괜찮겠지는 항상 상 때리거든요, 본인 자신을.
음.
뭐든지 이렇게 일이 다 다다랐을 때 괜찮겠지, 괜찮을 거야 이러면 반드시 두드려 맞게 돼 있어요, 본인이. 근데 선우 선생님이 잘 다지고 나가시다가 한 번씩 맹탕 퉁탕 그냥 <laughs>
맞아요.
에.
괜찮으십니다. 요번에 난 어저녁에 잠깐 들었어요.
음.
제가 잠깐 지금 들었는데 아프신 거를 겪으셨더라고.
음.
그래서 내가 처음에 좋은 소식이 있을 때 하지 말지. 내가 다 여럿이 있었어요. 우리 제자들이 한 삼십 명 그날 교육하는 날이었어요.
어.
그래서 한 삼사십 명 오는데 이제 좋은 뉴스가 <laughs> 나왔어요.
어.
그래서 내가 하지 마시지 다 닦았는데다가 이미지 내려치 말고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 엄마 너무너무 뭐 행복하고 너무 보기 좋지 않아요.
어.
그래서 막 됐다 이러고 그냥 우리는 교육하러 들어갔거든요. 근데 어저녁에 딱 보면서 아, 참 아프시겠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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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순간적인 결정이었는데 너무 콩, 온 유월에 콩밭에 콩 튀는 거 아시죠? 오월달 유월달에 콩밭에 콩이 이빠이 알이 차면 저절로 딱딱 하면서 튀죠.
어, 진짜?
콩밭에 콩 튄다 하거든요. 너무 쉽게 내렸던 결정이 나한테는 너무나 큰 비수가 됐던 거예요.
음.